응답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신호처리나 자동제어 기술 분야에서 주로 사용하는 용어인데, 이론적 분석을 공부하지 않은 사람이라 해도 일상생활에서 흔하게 경험할 수 있는 물리현상입니다. 이전 강좌에서 선형 이 차계의 단위 계단 응답을 봤는데, 이번엔 그때 명칭만 봤던 임펄스 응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임펄스 응답은 단위 계단 함수처럼 우리말로 굳이 번역하지 않고 통상적으로 그냥 원어 그대로 임펄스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어떤 시스템이 있는데, 예를 들어 자동차라고 해봅니다. 모든 자동차엔 바퀴에 충격 흡수 장치를 설치합니다. 우리나라 엔지니어들이 보통 쇼바라고 부르죠. 자동차가 이런 과속방지턱이나 어떤 돌출을 하고 부딪히면은 이 충격 흡수 장치가 자신의 역할을 담당해서 실내에 전달되는 충격을 줄여줍니다. 그때 이 충격 흡수 장치의 물리적 반응을 표현하는 식이 공업수학 같은 기초 과목에서 배우는 이런 선형 이 차 상미분 방정식입니다. 여기서 알아볼 시스템은 이런 선형 시불변 이 차계인데, 입력은 특정한 위치에서만 존재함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델타 함수이고 모양은 이런 형태입니다. 이 델타 함수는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Paul Dirac이 만든 아주 특별한 함수인데, 물리학도 아닌 공학에서 자동제어, 회로이론뿐만이 아니고 신호처리, 통신공학 같은 여러 기술 분야에 다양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전자 엔지니어라면 단위 계단 함수와 같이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세한 자료는 영어 위키 사전에서 Paul Dirac 그리고 델타 함수를 각각 검색하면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미분 방정식을 전달 함수로 표현하면 양변의 라플라스 변환을 해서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이 임펄스 응답을 알아보기 전에 그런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 이유를 자동제어 기술에서 생각해 보면 실제 응답, 시스템의 실제 응답이 희망하는 응답 형태와 다를 때 그 차이를 설계 기준 범위 안에 있게 만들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 그때 꼭 필요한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응답을 찾아보는 방법은 임펄스 응답의 라플라스 변환을 구했으니까 역변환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단위계단 응답 강좌에서 했던 방법과 똑같고 이번에도 수식 사용을 최소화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정된 영역만 다루기 위해서 이 특성 방정식 근의 실수부가 음인 경우만 다룹니다. 이것은 특성 방정식의 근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 응답을 표로 정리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 실근 두 개인 경우에는 수식으로는 지수함수 두 개를 합한 형태인데 모양은 이런 형태입니다. 원래 위치에서 충격을 받아 잠시 다른 위치로 이동한 이후에 지수함수 형태로 원래 위치로 복귀합니다. 두 번째는 중근일 때인데 수식으로는 일 차 함수하고 지수함수를 곱한 형태이고 모양은 이렇습니다. 역시 원래의 위치에서 충격을 받아 잠시 다른 위치로 이동하는데 실근 두 개일 때보다는 완만하게 이동하고 최고 위치에 도달한 이후에는 지수함수 형태로 복귀합니다. 이 꼭지점의 위치는 이 식의 미분을 영으로 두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복수근입니다. 수식은 지수함수하고 사인함수를 곱한 형태인데 모양은 사인 형태인데 꼭지점이 지수함수적으로 감소를 합니다. 이것 때문에 그렇겠죠. 최종적으로는 원래의 위치로 복귀합니다. 이 꼭지점들의 위치는 중근일 때와 마찬가지로 이 식의 미분을 영으로 두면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임펄스 입력에 대한 그 시스템의 파형을 관찰하면 그 시스템의 본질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는 단위계단 응답에선 다루지 않았던 것인데 여기서 상수항이 없는 경우인데 이때는 이 차계가 사실상 일 차계 형태로 되고 수식은 상수항과 지수함수의 조합인데 응답 모양은 이렇게 마치 일 차계에 대한 단위계단 응답처럼 보입니다. 이 경우에 관찰 포인트는 이런 경우들처럼 임펄스 입력 후에 어떤 반응을 보이다가 최종적으로 원위치로 복귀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원래의 위치와 다른 위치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술고시 문제에서도 이 경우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에이원이 영인 경우인데 물리적으로 표현하면 damping을 제거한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임펄스 입력 후에 영원히 사인 함수 형태로 진동을 합니다. 그 말은 어떤 시스템에 한 번의 충격만 주면 그 시스템은 영원히 사인 형태로 진동을 반복한다는 뜻이 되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지구상에선 찾을 수 없는 물리현상이라서 굳이 다루지 않고 네, 언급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임펄스 응답하고 관련해서 대학 시험이나 기술 자격 시험, 공무원 시험 등 어떤 시험에도 나올 수 있는 특별한 함수 관계를 보겠습니다. 신묘하고 재미있는 함수 관계라고 써봤습니다. 이렇게 네 개의 그룹으로 나눴는데 어떤 시스템의 전달 함수는 입력 신호의 라플라스 변환에 대한 출력 신호의 라플라스 변환이고 단 초기 조건이 없을 때입니다. 만약 입력 함수가 이렇게 델타 함수라면 그때 시스템의 출력의 라플라스 변환은 바로 전달 함수가 되니까 바꾸어 쓰면 이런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시스템의 전달 함수는 그 시스템의 임펄스 응답의 라플라스 변환이라는 뜻이고, 다르게 표현하면 임펄스 응답은 시스템에 관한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한 것입니다. 임펄스 응답을 알기 전엔 알 수 없었던 특별한 함수 관계를 하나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공업수학에서 배우는 convolution의 성질인데, 이 convolution은 우리말로 합성곱이나 합성적분이라고도 쓰는데 그냥 원어로 convolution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convolution의 정의는 이런 식인데, 공업수학에서 배웠던 기억을 떠올려 보면 convolution을 라플라스 변환하면 각 함수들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을 각각 곱한 것과 같습니다. 이제 이 임펄스 응답의 두 번째 특별한 함수 관계를 알아볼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시스템에 임의의 입력을 주었을 때 출력을 구하라 하면 전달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이렇게 쓰면 됩니다. 전달함수의 정의를 그대로 이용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전달함수는 임펄스 응답의 라플라스 변환이라는 사실을 알았으니까 이렇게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 합성곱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 성질을 이용하면은 이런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의의 입력에 대한 출력은 임펄스 응답과 그 임의 입력과의 합성곱과 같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임펄스 이 식입니다. 만약에 임펄스 응답이라는 도시에 관광 목적으로 여행을 갔었는데 이 두 개의 핫플들을 가보지 않았다면 임펄스 응답이라는 도시를 방문하지 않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헛여행을 한 것입니다. 참고로 이런 전달함수 관련된 공부를 할 때 알아둘 만한 정보는 이런 식은 복소 주파수 영역 표현이라고 하는데 독립변수가 복소 변수 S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은 복소 변수, 이 변수가, 독립변수가 시간이니까 시간 영역 표현이라고 부릅니다. 이거는 복소 주파수 영역 표현, 요건 시간 영역 표현. 이상 임펄스 응답을 요약해 봤습니다. 이 임펄스 응답에 관련된 계산 문제는 다음번에 기술고시 공정제어 설계 문제로 다뤄보겠습니다. 재미있었나요?